자체가 사물 관할이 있다. 사물 관할이 있다고 주장하려면 뭘까요? 한마디로 소송과 관련된 공적인 공개 공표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야 되고, 또 있었다 그러면 뭘까요? Relator가 자기가 본인이 original source라는 것을 증명해야 되겠죠. 이 연방법에 따르면 한마디로 이 소송 자체는 뭘까요? 공개, 그죠? 공개를 근거로 하고 있고, 다른 말하면 소송이 어떤 같은, 그죠? 사물 관할이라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적인 공개와 관련된 내용들이 포함되겠죠. 여기서 이 사건에서 보게 되면, 자, 이 소송 자체가 Manifest Gazette가 기본적으로 그 사기의 주장들을 게재함으로써 우리 게재한 이후에 소가 제기됐잖아요. 불과 며칠 사이죠. 며칠 후에 이제 제기했으니까. 그래서 원심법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사물관할이 없다라고 이제 판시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뭐라 그러면, 자, relator 자체가 original source가 아니라 그러면 사물관할이 없는 거죠. 자, original source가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Relator가 기본적으로 뭘 입증해야 되냐면 내가 직접적이고 독립적인 정보를 갖고 있어야 되죠. 직접적인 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coughs> 직접적인 게 이 사람은 전해 들었잖아요. 론 버티한테 전해 들은 거고, 하여튼 간에 자발적으로 정보를 정부에 소가 되기 전에 소를 제기하기 전에 전해줬고, 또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한마디로 이 주장을 그런 주장들을 거의, 그죠? 그런 내용의 주장들을 공개한, 공적으로 공개한 그죠? 소스다. 그죠? 거기에 하나의 근원이다라는 거죠. 근원이다. 앞에 얘기했던 윌슨과 GDX 이제 했던 거죠. 이건 논란이 없다는 얘기죠. Relator가 두 번째에 우리가 요구 요건에는 이제 만족시켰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우리가 그 사기를 공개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신이 또 public disclosure에 공개할 책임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나머지 하나 문제는 뭘까요? Relator가 한마디로 직접적이고 독립적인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건 뭐 앞에 두 번째 요건은 이제 맞았어요. 이제 첫 번째 요건 자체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번 우리가 판시하고 있지만 relator라는 건 뭘까요? 직접적이고 독립적인 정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라는 건 뭘까요? 정보를 불법적인 사항에 대한 주장을 포함한 정보를 우리가 발견한 사람이라 볼 수 있겠죠.
그것도 자신의 노력으로. 이 사건을 보게 되면 relator가 뭘까요? 뭐 주장하고 있는 게 뭘까요? 자신이 직접적이고 독립적인 정보를 갖고 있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정보가 우리가 공개되기 전에 이미 사기에 대한 정보를 내가 그죠? 증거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이러한 사실 자체는 이 자신의 그 안다는 것은 독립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독립적이다. 그럼 독립적으로 이제 자기가 아는 거죠. 하지만 법령을 보게 되면 자, original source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 직접적이고 독립적이라는 두 가지 언어, 두 가지의 법률로 얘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뭘 conjunctive requirement니까 뭐 접합적인 요건이죠. 독립적이고 직접적으로 안다는, 그죠? 하나만 되면 안 되고 두 가지가 동시에 충족돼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 이제 original source에 대한 우리가 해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분은 뭘까요? 직접적으로 알았나요? 독립적으로 알았나요? 이건 이제 누구 통해서 알았죠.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소위 사기라고 주장한 realtor의 그 내용이 직접적이 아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게 first hand information 아니고, 그죠? 레빈이 직접 볼까요? 본인이 직접 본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신의 눈으로, 그리고 자신의 뭐죠? 노동으로, 수고로 그것을 인지한 건 아니다 이거죠. 그렇다면 뭘까요? 그렇다면 뭘까요? 이게 뭐예요? 보티로부터 우리가 얻은 정보에 불과하죠. 첫째가 보티가 했다 그러면 문제가 달라지는데 레빈이 한 것이 문제가 되죠. 한마디로 레빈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 자신이 보티로부터 얻은 정보를 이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한 노력이죠. 노력이고 사실상 자신이 직접적으로 얻은 정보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다. 따라서 뭘까? 레빈 자체가 한마디로 SSD에서 한마디로 소위 정부에 billing을 하면서 우리가 그들이 서비스를 받지 못했던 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했던 사람과 접촉했다는 거. 그리고 문제로 봐서는 뭘까요? 그런 사람으로부터 얻었던 이런 verification이죠. Verification. 이건 인증이죠. 인증이라는 것 자체가 한마디로 보티로부터 얻은 정보를 더 중요성을 더 가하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는다. 이거죠. 그렇다고. 보티가 레빈한테 그 정보를 SSD 이제 사기 행각에 대해서 레빈한테 제공한 것이고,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한마디로 했던 이 사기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 나와 있죠. 뭐 이 인원수를 부풀린 그 내용이라든지, 그죠? 이런 또 서비스의 어떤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이게 나와 있고, 또 이러한 내용들을 볼 때, 이러한 모든 내용을 볼 때, 모든 누구지, 그죠? 누구든지 우리가 쉽게 레빈이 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사람을 보티의 그 리스트에 대한 이 사람을 연락하고 그들한테 실제로 서비스를 받았는지 보티가 명시한 대로 그것은 뭐 레빈이 한 거죠. 그리고 사실상 명확하다는 뜻이죠. 실제로 연방의 수사관들이 한마디로 보티가 제공한 정보 자체가 이미 공개됐다 그러면, 그죠? 당연하게 연방의 수사관들도 당연하게 거기에 불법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했을 그런 사항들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레빈이 얻었던, 그죠? 취득했던 그 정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 사건의, 이 사기의 이 공개에 기여하는, 그죠? 그렇게 가치 있는 기여한 바가 아니다. 아니죠. 가치 있는 기여에 기여한 바가 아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정보를 이제 보티한테 받고 좀 전화도 걸어보고, 그죠? 그 실제로 서비스 관련해서 받았는지 이렇게 부풀린 그런 숫자에 대해서 뭐 이런 것 확인하는 것은 그 이후에 얼마든지 이게 사기 사건이라 그러면 연방 검찰이 할 수 있는 내용들 혹은 연방 복지부 그죠? 공무원들이 할 수 있는 사항들을 뭐 후에 한 거에 불과하다니. 따라서 뭘까요?
레빈이 한 거 자체는 결국 뭘까요? 두 번째, 그죠? Second hand allegation이죠. Second hand allegation으로서 한마디로 직접적인 우리가 FCA에서 얘기하는 그 정의하고 있는 직접적인으로 알았다라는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original source에 대한 기본 요건은 기본적으로 뭘까요? Original source 자체는 뭘까요? Intended to bar parasitic suit. 한마디로 뭐예요? 파생적인, 그죠? Parasite, 그죠? Parasite. 그러니까 parasitic은 파생적인 그런 뭐 그냥 파생 이렇게, 그죠? 그걸 금지하는 거죠. Original source만 되는 거지, 소스만 우리가 소송을 인정하는 거지, 그 우리가 거기서 나타난 여러 가지 파생적으로 나타나는 소송을 인정할 수는 없는 거죠. <clears throat> 비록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소송에 관련해서 우리가 기여를 했다, 중요한 기여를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고가 보상금을 청구하는 를 통해서 우리가 하기 위한 이런 소송을 우리가 받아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뭘까요? Direct, 그죠? Direct and independent, 그죠? Knowledge가 중요하죠. 이걸 통해서 받으면 안 된다. 세 번째는 뭘까요? 자, 폴 가르시아 케이스고, 이것도 이제 한마디로 사물관할 자체의 소인에 대한 기각 사건이죠. 가르시아 같은 게 qui tam action을 존슨 대학을 상대로 해서 소를 제기한 케이스고, 존슨 대학에서 뭘까요? 미국 정부를 상대로 해서 사기를 했다라는 거죠. 연방기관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의 대학이죠. 존슨 대학과 이제 계약을 체결해서 주로 이제 연구와 관련된 우리가 문제를 다루게 되죠. 그래서 계약을 해서 연방비로, 연방 보조금으로 이제 사업을 하는데 이 계약서에 따라서 뭘까요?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대학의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비용을 보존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직접 비용은 뭘까요? 주로 이제 특별한 그 프로젝트에 대한, 그죠? 주로 이제 봉급 같은 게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간접 비용 같은 경우는 overhead 쪽이죠. 뭐 예를 들어서 건물 관리비라든지 기타 뭐 전기료, 그죠? 수도료, 뭐 이런 거, 기타 비용들, 그런 행정 비용들이 있겠죠. 이런 것이 직접적 간접적 비용이고, Officer never research라는 쪽에서 한마디로 간접 비용들, 존슨 대학교의 간접 비용들, 그죠? 책임을 지고 있죠.
1988년도 10월 달에 가르시아가 이제 오네, 그죠? Office Naval Research 쪽에 한마디로 고용이 됐죠. 또 특히 이제 계약, 그죠? 계약 담당으로 고용이 됐고, 이제 특히 이제 상대편이 존슨 대학교죠. 그러고 나서 가르시아가 존슨 대학교가 간접비용을 너무 계상하고 있다는 것을, 그죠? 과다 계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죠. 그래서 상부에 보고한 거죠. 뭐 상부에 보고를 했는데도 한마디로 별 의미가 없어서 가르시아가 결국은 미디어 쪽으로 이제 공개를 한 거죠. 게재를 하도록. 90년도 9월 달에 미디어, 한마디로 언론 쪽에서 가르시아가 제공한 정보를 이제 한마디로 존슨 대학에 대한 비용 과다 계상에 대해서 우리가 고발하는 기사를 이제 실은 거죠. 가르시아가 결국은 뭐냐, 여러 신문에 또 잡지에 인터뷰하게 되고 네트워크 뉴스 프로그램에 90 Minutes에도 이제 한마디로 이제 나오는 그런 큰 사건이 돼버렸어요. 91년도 9월 달에 존슨 대학교의 소위 과다 계상에 대한 비용 과다 계상에 대한 언론에 광범위한 보도가 나온 1년 후에 가르시아가 이제 소를 정식으로 제기를 하게 되고, 소송 후에 소송이 이제 공개된 후에 지방법원에서 어떻게 돼요? 존슨 대학교에 한마디로 가르시아의 그 소장 자체가 기본적으로 관할, 사물 관할이 이제 없다라고 판정한 거죠. 한마디로 이것은 공개된 내용이기 때문에 또 가르시아가 결국은 오리지널 정보를 자기가 정부에 제공한 그 정보의 오리지널 소스가 자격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사물 관할을 받지 못한 케이스죠. 그래서 가르시아가 이제 이미 신문에 공개된 이후에 qui tam action을 제기했는데 가르시아의 그 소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언론에 공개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따라서 가르시아 자체는 한마디로 qui tam action의 qui tam 소송에 따라서 상당액에 대한 손해배, 한마디로 보상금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거죠. 자격이 없다라고 되어 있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소스가 아니라 그러면 가르시아가 존슨 대학교의 그 사기 행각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1차적인 정보를 갖고 있는 것은 다툼이 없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또 한마디로 미디어 언론 보도에 또 소수였고, 두 당사자 사이에 단지 불일치라는 게, 그죠? 라는 것은 가르시아가 결국 자발적으로 나와서 또 그러한 사기를 고발할 의무가 있느냐라는 문제가 또 있는 거죠. 있느냐. 위에 보면 가시아는 ONR이라는 그죠? 국가기관의 계약, 존슨대학교의 계약 상대자로서 고용된 자로서 자신의 직무에 명확히 명시되어 있는데, 자, 한마디로 우리가 실제로 정부의 그 취득 규정, 우리 같으면 이제 조달 규정이죠. 조달 규정과 관련된 법령에 위반되는지를 결정함에 있어서 우리가 존슨 대학교의, 그죠? 비즈니스 시스템을 우리가 리뷰하는데 책임 있는 자죠. 그 자리에 상대방이 있으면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ONR이라 그러면 ONR에서 ONR과 ONR에 지금 누구 있어요? ACO라는 담당자가 존슨, 그죠? 존슨 University의 상대편이죠. 상대예요. 존슨 대학교의 과다 계상의 문제에 대해서 뭘까요? 당연하게 여기서 이제 모니터하고 결국은 이제 여기에 직무의 하나죠. 직무의 하나다라는 거죠. 직무의 하나다. 그래서 가르시아의 그 여기서 보게 되면 명시된 문서에 명시된 책임이라는 것은 명백하게 그 사기를 공개할 의무가 있다니, 여기 안에 사기를 공개할 의무가 있는 자예요. 있는 자죠. 여기에 고용된 자로서 여기에 직무에 감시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직무를 갖고 있는 자라죠. 따라서 FCA가 우리가 명시된 목적이 뭘까요? 아마도 개인이 그러한 잠재적인 사기 행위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하는 행위에 대해서 고발하도록 고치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들한테 일정하게 대해서 우리가 보상금을 지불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whistleblower가 이러한 행위에 있어서 우리가 보상을 받는다면, 그죠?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자신의 업무를 하면서, 단순 자신이 하면서 기본적으로 일확천금을 받을 수는 없는 거죠. 근데 가르시아는 뭘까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업무를 하면서 자신의 고유 업무를 감독 감시하면서 받는 업무를 하면서 봉급을 받고 있고, 또 그 뭔가 뭘까요? 또 그런 사기 행각에 대해서 그죠? 오버 과다한 계상에 대한, 그죠? Johnson University 대학에 대해서 상급자한테 보고하고 그리고 또 그 내용을 그 뭘까요? 그 사기 자체를 뭘까요? 자신의 고용 조건에 따라서 의무화, 그죠? 보고할 의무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능성 있는 게 일확천금을 왜 받아야 되느냐 이거죠. <laughs> 그러니까 본인의 업무인데 공무원으로서 자기 책임인데 따라서 어떻게 돼요? 가르시아의 업무는 뭘까요? 이러한 의심스러운 사기성 있는 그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관계당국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도록 조사할 수 있도록 하고 따라서 가르시아는 이런 측면에서 볼 때는 original source가 아니다라는 거죠. 소스가 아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러니까 original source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direct하고, 그죠? Direct하고 independent source가 돼야 되고 또 job도 뭘까요? 기본적인 whistleblower죠. 아웃사이더. 한마디로 거기에 풀타임으로서도 근무하더라도 좋은데 그 해당 부요 뭐죠? 해당 부서에 그 어떤 감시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부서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라는 건 이제 우리가 특히 이제 어떤 불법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고발자로서 우리가 보상금을, 신고 보상금을 받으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런 사물관할 자체가 기본적으로 인정이 돼야 되고 그 사물관할 자체를 인정하고 나서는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문제를 심의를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qui tam action의 우리가 핵심이라 볼 수 있겠어요. 이런 것도 결국은 갑자기 그 MPT 문제에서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들을 또 이 이슈를 우리가 파악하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속도가 좀 빨랐는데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속도를 좀 빨리 냈는데 여러분들 하여튼 뭐 일정대로 가게 되면 상당 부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판례 열심히 읽으시고 또 뭐 보게 되면 뭐 이런 판례를 자꾸 읽게 되면 결국은 뭘까요? 다른 과목도 우리가 쉽게 우리가 이해하고 이제 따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토요일 날 그것도 이제 온라인으로, 이게 온라인 자체가 지금 5월 2일까지 지금 정부에서 권장사항으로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사실상 코로나도 지금 많이 잠잠해지고 있는 그런 내용과 같고, 그래서 지금부터 5월 뭐 중순경부터는 뭐 한 달 정도는 뭐 이렇게 오프라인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요. 너무 그 온라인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얼굴이 표정을 다 읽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안타깝고 그렇습니다만 아마 또 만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연락 있을 때까지는 당분간은 온라인 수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판례 수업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뭐 어떻게 보면 온라인 자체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주 집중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또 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이 정도로 이제 줄이고요. 뭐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운영 씨 질문 없어요?
예, 특별한 질문은 없습니다.
없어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자, 모두 편히 쉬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